안 되면 이제 곤란해지는 겁니다.
맞습니다.
자, LCK 아카데미 시리즈 챔피언십 상반기 결승전의 첫 번째 세트입니다.
Bottom dive 동선 짜줬고요.
다이브.
자, 비태식 왔습니다.
자, 그래서 갈리오까지.
어텔까지 힘 세게 줘요.
갈리오텔이죠. 갈리오텔 준비해 왔죠, 이거는.
자, 전멸 탈진까지.
그래서 리신 넘어오고요. 조이까지 넘어옵니다.
아, 카이사 잡히면서 아, 이거 리신 잡히나요?
근데 봐야 될 것 같겠는데 리본. 리본. 자, 조이가 여기서 다 주우면서 다 데미지 우디도 곧 왔어요.
자, 아직은 생존. 자, 힐.
곧 와요.
와요.
자, 그냥
근데 조이 위치.
카르마 텔레포트로 합류.
전멸.
그리고 하나씩
자, 우디르가 정리.
갈리오 잡혔습니다.
조이가 하나둘씩 스펠 다 죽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때 조이가 진짜 좋죠.
와,
아, 지금
Double kill.
망했어요. 아프리카 프릭스 아카데미.
합류했지만
Triple kill입니다. 로디 우디르.
초반에 벌써부터 마무리가 되나요?
순간적인 체력 회복도 기대하기 힘들고
네.
그렇죠. 그냥 들어가요.
용의 분노 있죠.
대놓고 갑니다.
용의 분노 있죠, 이거는.
네. 이쿠 잡아내는 리본.
아, 맞았고요.
자, 한번 도끼.
방패도 빠져서 이제는 다시 한번.
근데 바로
이야, 와,
야,
입지도 아우, 근데 결국 잡아냅니다.
다채기 정도 잡았어요. 또 잡았어요.
결국
아, 그래요?
자기가 캐리를 해야 되는.
자신이
예.
네.
주인공이 되어야 되는 그런 게임들이 원딜의 그런 로망인데
그리고 한 번 더 리본킥.
와.
top에서 또 여기서 로즈 선수 잡히면서
그리고 리신 뒤에서 들어와요.
어우,
리신 뒤에서 들어와요.
자,
리신 포지션 좋고 포지션 좋고요.
방패도 빠졌고 리본킥!
각 보고 있습니다. 지금이냐? 지금이냐?
리본킥 들어왔어요.
아, 여기서 스푼 선수 잡혔죠.
바로스!
네,
죠.
잡혔어요.
잡히면서 하지만 데미지가 부족한 아프리카 아카데미 팀.
자, 그러면 효준이라도 잡자. 효준이라도 잡자.
너라도 원딜러 요준.
너라도.
데미지가 없어요. 데미지가 안 되죠, 이거는.
효준은 잡았는데.
근데 굉장히 깊게 들어가죠? 그런데 안 죽죠?
무적인가요? 왜 이렇게 안 죽죠?
아니 넥서스까지 들어갈 기세인가요, 이거?
다음 음파 3, 2, 1.
<laughs>
1,
Quadra
아, quadra
quadra kill.
kill!
kill
음파 없어도 잡아.
이제 그리고 바로스 화살로 어떻게든 스틸.
스틸?
그리고 다음 바로도 스틸. 다음 장로도 스틸.
안 되죠. <laughs> 아니 뭐,
그러면 가능성 있어요!
네!
아, 그냥
아, 안 되죠.
아! 자, 이제 미드 압박이죠.
들어가야죠. 이거 못 참죠. 들어가야죠, 그냥.
제가 만약에 범사마 팬클럽이라면 함부로 안 싸우고, 오, 이거
와, 진짜 이걸 참나요. 대단합니다.
오, 조이!
조이
아, 조이차,
조이!
터졌어요.
아우!
실수했어요.
아이고. 아니 이거 리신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실수 나왔어요. 자, 그러면
조이가.
조이가 들어가서
일단 갈리오 터졌는데 카이사 우디를 잡을 수 있나요?
터졌는데 4대5 4대5도 힘들죠. 하지만
카이사
네, 지금은 4대3.
4대5도 힘들죠.
아, 바로 쓰러지고.
효준!
한 번 더 뒤쪽! 뒤에서
아이고, 올라프
Triple kill!
들어오는 리신!
하면서 <laughs> 아,
효준 triple kill! 효준 quadra kill!
아.
이거 브래드맨 선수의 큰 그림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렇군요. 야, 이걸 들어가요.
그리고 들어가서 효준도
그냥 막 들어가요.
와, 막 들어가요.
들어가서 소식이 얼어 핑퐁. 그런데 안 돼.
좋았고요. 하지만 수호천사 있고요.
힘이 너무나도 모자라네요.
남아있죠. 네, 이렇게 되면 뭐 사실상 이제 남은 건 KDA를 챙기는 플레이뿐.
이제 넥서스 쪽으로 가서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14kill 0대 4시
14kill 0대 4 호시 리신
네, 에이스 만들어내면서 넥서스 파괴하는 범사마 팬클럽입니다.
GG.
GG.
GG! 미드 아트록스.
미드 아트록스.
이야, LCK 아카데미 시리즈 챔피언십 상반기 결승전 두 번째 세트입니다.
어우, 좋은 선택이죠. 이즈리얼이 이런 조합에
그리고 이거
딜!
점멸로 붙으면서
자, 딜도 엄청 많이 넣었죠? 자, 점멸 따라갑니다.
플래시 잡힐만 하죠.
잡혔죠.
잡혔죠 이건.
그렇겠죠? 점화
점화로 풀고
야, 이거는
풀고.
그리고 자, 같이 아트록스도
순간이동.
다이브.
같이 와요.
하지만 1경기 때 안 좋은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결국에는 뭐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이거
이거 아니 방금 갈리오,
이러면 아트록스.
아니 근데 카멜 넣었어요.
아니 갈리오 2가, 아니 갈리오 2가 저렇게 벽에 막히면
이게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니까 럼블까지 와서
한 번 더.
자,
갈리오 점멸 있으니까 카멜도 와요.
아직 비교해보야. 또가.
한번 될 때까지 한다.
<laughs> 야,
야, 무조건 잡아.
자, 이번 건 잡았어요.
진짜 예.
럼블 빠졌고
자, 아칼리는 버텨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보이지 않아요?
미드를 밀어넣고 왔었던 갈리오였기 때문에 라인 구도상 top mid가 다 좋을 수밖에 없었는데
이거 솔로, 오, 솔로 킬!
아, 솔로 킬!
로스트! 어우,
그래요?
럼블이 지금 바로 옆에 있으니까
여기도 또 아직까지 때렸어요.
네.
이거는 네,
파고들고.
들어가나요, 모함?
싸울만 하죠.
자, 우디르도 왔어요.
여기도 우디르, 우리도 우디르 있다. 우리도 우디르 있다.
1W.
옆으로 빠지고.
근데 카이사
아, 이거 근데 안면 강타가 빗나가면서
레오나가 카이사를 잡는 그림. 아!
살았어요.
이게 안 죽네.
그러면 여기 이쪽? 와, 그런데
아, 우디르한테 잡히면서 이번 전령에서 싸움이
이거는 좋은데요.
이거 기다려요. 기다리고 있어요.
좋은데요.
오랩
자, 국이.
아니 저게 왜 절로 저렇게
이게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여기도 중요해요. 여기도.
자, 점멸이 있는 레오나긴 한데.
이렇게
자, 그런데 그냥 들어가서
근데 이거
싸우자.
근데 아트록스
아트록스 막기 힘들죠.
오, 갈리오 궁 끊었고.
아트록스.
그리고 아트록스 초기화 됐어요.
자, 로디 1kill. 야, 이러면
아, 진짜 아트록스 무쌍
킹트록스 못 막죠.
안 되죠, 안 되죠. 이렇게 되면 아트록스는 진짜 이렇게 국지전에서 이만한 픽이 없거든요.
그렇죠. 갈리오까지 제압합니다.
그런 팀원을 좀 supporting 해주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네. 근데 지금 이거 이골 깔았어요.
그래서 그런데
근데 잡을 딜이
하지만 안 되죠.
점멸 있긴 하거든요.
한 대만,
점멸 있어요.
럼블 점멸 있어요.
점멸 있어요.
한 대만, 한
점멸 있어요.
럼블 점멸 있어요.
대만.
그러니까 여기서 빨리 집 가자.
저거. 자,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자, 이거는 화염방사기 긁으면서 가야 돼요.
오!
아, 거기 아니에요.
아니 저 와!
야, 여기라고요.
아니 저는 저
브레드맨 잡았을 건데 점멸 안. 그리고 여기 카갈.
위쪽 싸움. 자, 이번에 보여줘야죠.
카밀 갈리오 럼블까지.
자, 아칼리 생각보다 오래 살고 있습니다. 잡혔고요.
근데 아트록스 아트록스.
아트록스 너무 강력하죠.
자, 브래드맨을
학살 중입니다.
여기도
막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도저히 막을 수가 없습니다. 죽어야죠. 네, 더블 킬 브래드맨의. 여기 붙었어요.
요거 근데 자,
좋죠.
갈리오 와요, 갈리오 와요.
카갈
자, 한 번 더. 어우, 점멸.
좋죠. 이거 위험하죠,
자,
그리고 역으로
위험하죠.
이속 증가.
이제 근데 한 번 더 긁으면
뒤쪽에 이콜. 자, 초기화 직전,
아!
선열 조금 있으면 돌아요.
초기화 직전, 초기화했어요.
차!
됐어요. 그리고 선열 돌았어요.
초기화 끝났어요.
선열 돌았어요. 아,
이거는 그냥 게임 끝났어요. 여기서. 이게
거의 다 잡았던 건데.
아니 잡히네요.
아, 버그 아닌가요?
그러면 여기라도 이거라도 하자.
여기라도
제발.
전멸로 같이 넘어가서.
여기라도
피했어요. 일단 한번 피했어요.
그러면 레오나라도.
자, 네, 쉽게 안 죽어요.
레오나 단단하긴 해요. 그런데 우디르가 갑자기
자, 위쪽에 우디르.
이지를
자, 이거 순간적인 3대1 구도.
일로 와서 맞아줘. 소준.
자, 1대1 교환.
아니 이지를 잡아냈고요.
자, 그러면
1대1 교환 아직까지는.
어떡해요, 세트. 아, 세트 죽었어요.
안 돼요.
아이고 레이스.
아래쪽에서 투벅투벅 올라오고 있는 브래드맨. 여기 물렸어요.
그런데 먼저 들어가는 거 끊겼어요.
물렸어요.
갈고리 끊겼어요.
카메 잘 물었고요. 잘 물었고요.
그리고 아트록스가 후진입하는 구도는
자, 이퀄. 자,
하지만 이거
말이 안 되죠.
그쵸.
아니 아트록스 못 막아요.
이제 시작이다.
못 막아요. 아트록스 못 막습니다 이거.
네, 아트록스가 쓰러질 생각을 안 해요.
아니 아트록스가
와, 풀피에요, 풀피. 한타 했는데 풀피라고요.
안 되죠.
무슨 일 있어도 들어옵니다.
안 되죠. 노리고 있죠. 그래서 나 물어줘.
자, 레오나 가고요.
이거 근데 이미 구도가 이거 안 돼요.
아 뭐죠?
이거 안 돼요.
망가졌어요. 망가졌어요. 이건 안 돼요. 이건.
자, 이퀄 빠졌다.
이지열이 카이사도 잡았고 레오나
네.
아이고
와.
나갔고.
와.
아트록스가 악마가 강림했다.
아니 우디르 레오나 어그로 핑퐁 보세요.
네. 와. 그리고 아트록스 피가,
아니 와,
어이구 풀피에요.
와, 피 차는 거 보세요.
풀피.
이게 챔프냐?
아트록스 피 차는.
리본 존이야. 야! 그럼 이거라도 데리고 가고 싶을 텐데 안 되죠.
아트록스 몇 대를 맞은 건가요, 대체 저게. 자, 넥서스 점사하면서 게임을 마무리 짓고 있는 범사마죠. 아, 하나 더 잡겠다.
일부러 넥서스 안 부시는 것 좀 보세요.
네, 1kill 더해. 네. 게임 끝납니다. GG.
GG.
네.
아칼리가 나르를 따라가는 그런 그림.
요 <laughs> 다
아!
아 진짜 아니.
틀렸어요. 저희만 피해 가시면.
<laughs>
네.
자, 우리 bottom 쪽.
그리고 여기서 bottom 쪽에서 아 이거 잡힐 수
자, 니달리. 아, 생찍.
아
한 대 더 잡았어요.
자,
잡았어요.
자 그러면 근데 이 나르 분노
일단.
나르 분노가, 예, 이거 싸우면 힘들 것 같은데요.
타이밍이 너무 좋거든요. 아칼리
운명. 자, 아칼리 굳었고요. 나르 뺐어요.
나르.
바로 잡아냅니다.
아 그죠.
뒤텔.
그래서 그러니까 갑자기 이쪽을 한번 해보자.
자, 여기를 노려본다. 자, 정확.
카르마라도
자, 여기도 텔이 와요.
카르마 잡았고
범사마도 이제 아직 안 끝났다.
카르마는 일단 전사.
뭐 그런데 니달리 들어오는 거.
들어가고 전멸. 자, 트페 왔고요.
아칼리 궁극기가 없어요. 근데 궁극기가 없어요 아칼리.
자, 골드 카드. 자, 전멸.
와, 잘 빠졌고요.
그리고 효준 징크스
잘 빠졌고요.
자, 이거는 못 따라갑니다.
죽었어요. 끝까지 가자라는 생각이에요.
아 용을 주고 미드를 밀겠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아트록스, 아트록스 전멸.
일단 아트록스가 이걸 들어가요? 그런데 역으로 들어가서 세트가 각이
좋아요.
자, 한번.
이쁘게. 근데 앞에서 신짜고 다 버티는데요.
그쵸, 진짜 시간 많이 끌었어요.
아,
그리고 들어갑니다. 아칼리.
이야, 나를 잡혔습니다.
차.
이러면은 한타 범사마 쪽 그림인데요.
이것도 사일레사 준비 중.
지금이다.
사일레사
잡아냅니다. 효준 막타.
야,
브레드맨. 와, 살았어요.
살았어요.
회복도 있어요.
이게 들어가나요?
회복도 있어요.
들어가나요 이거 혹시?
자, 여러분 여기까지. 그리고 오른쪽, 그리고 오른쪽.
초심자 스펠.
빨아들이는 싸움 보여주나요 이거?
아트록스를 잡을 딜이 나오나요?
저걸 아직 안 나와요.
근데 신짜오 와!
아, 와, 여기서
그리고 한 번 더
아칼리
아니 아칼리가 저렇게
그리고 신짜오 로디의 신짜오 난 안 죽어.
리본. 네. 오, 더블
왜?
와.
킬.
난 신짜오니까.
왜?
야, 3대1 교환. 현재까지.
상대 타워 옆인데 또 들어가요 리본.
그리고 한 번 더 들어가요 리본. 꽉!
이야, 징크스
와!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되면 바론까지 이어질 수 있거든요. 범사마 팬클럽.
바로 옆에.
에이스.
네.
이러면 15.
오!
이걸
깜짝 로디도 깜짝 놀랬죠?
왜? 어유 뭐야 갑자기 뭐야? 예.
우리 나로 분노할 때 싸우지 말자. 근데 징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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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크스.
아, 지켜줘야 돼요. 지켜줘야. 야, 초시계.
이야, 한번 견디고.
자, 그리고 브레드맨 등장!
이거 노렸어요.
브레드맨 등장!
노렸어요. 이거 징크스 포지션 일부러 노렸습니다. 이거 게임
야, 리본의
와,
끝내려고
아칼리!
예.
노렸습니다.
Triple kill!
빨아들였어요. 이번 제대로.
Quadra kill!
Quadra.
네.
그러면 아프리카스 아카데미 여기서 한번.
자, 신짜오.
노리나요 한번? 하지만 신짜오가, 야,
근데 진짜 이게 아이템 보시면 진짜 잘 안 죽긴 해요.
그쵸.
안 죽어요!
이게 죽질 않아요.
자, 그리고 역으로 바루스가 죽었어요 지금.
신짜오가 쓰러지질 않아요.
나르. 근데 추가 딜이 부족합니다. 더블 킬이어서 트리플
게임
에이스!
에이스.
넥서스 하나 남았습니다.
네, 점사하면 끝나요. 자, 한타 안 하죠. 넥서스 깨 게임 마무리됩니다.
GG!
GG.